저 라면도 하나만. 네. 와, 여기는 여러분 안주가 저렴하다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말이 안 돼요. 콜라님들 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오늘은 제가 건대 자양동에 위치한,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가격에 안주를 먹어 보신 분들이 정말 없을 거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렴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내 포장마차에 한번 가서 맛있는 안주, 그리고 또 포장마차 하면 그 안주 저렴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 사장님, 저 계란말이랑요, 골뱅이, 두부김치, 고갈비. 이거 사장님 김치?
네, 맞아요.
사장님, 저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 주시면 감사해요. 사장님, 술을 많이 마셔야 되는데 그쵸? 안주 후딱 많이 먹겠습니다. 진짜 저렴하다. 여러분, 거의 제일 비싼 게 5,000원이에요. 5,000원. 제일 저렴한 게 라면, 면 종류네요. 3,000원. 기다리면서 계란말이 하나 먹어볼까? 와, 여러분들 가격이 저렴하다고 진짜 계란만 말아주시는 게 아니라, 와, 안에 보세요, 야채. 맛있다. 와, 이것 봐요. 크기 보소. 이거에 소주 2병 마시면 10,000원이잖아. 거의. 이것도 한번. 안주 메뉴 이름이 골뱅이인데 골뱅이에 소면이 나올지 아니면 살이요? 네. 그 말을 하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딱 바로 말씀해 주셨네. 그래서 이 간장 소스에 찍어서 바로 저 소주잔 하나만. 기분이라도 내야지. 콜라에. 빠밤. 아, 두부김치 대박이다. 와, 두부 이거 거의 무슨, 와, 여러분 두부 보세요. 한 모 아니냐고. 두부 한 모를 그냥 다 썰어주신 것 같아요. 이 볶음김치 여러분들 만능입니다, 만능. 이 부침개도 올려서. 근데 여기도 되게 덥다, 안 그래요? 개인적으로 술집은 추워야 돼요. 그래야 덜 취해. 볶음김치.
와, 5,000원짜리 두부김치에 고기가 들어가요.
아니 일이 있는데
두부 두께 봐요. 그쵸?
양보장이
거의 이거 반인데.
아 이게
와, 이거 얼마야? 5,000원? 와, 백반집 가도 와, 이렇게는 안 나온다. 이거는 여러분들 발라먹는 법이 있어요. 이렇게 탁 뜯어서 고갈비가 아니라 고치킨인데, 고치킨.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생선도 잘 구우면 뼈도 바삭해요. 와, 이거 살 대박. 역시 바로 먹어야 안 퍽퍽해. 고등어 잘못 먹으면 퍽퍽하거든요. 생선은 진짜 소금 아니야. 이 와사비 간장.
비에 비하냐고.
공깃밥도 있을까요? 사장님, 공깃밥도 있어요? 저 하나 추가할게요.
원숭이 좋아하지.
아니, 뜨거우니까 만지면은.
좋아하지.
감사합니다.
원숭이 좋아하는. 야, 너 두 번째
저 뜨거운 거 잘 만지잖아요. 와, 이거 어떻게 들고 오셨지? 왜 밥을 시켰냐면, 여러분들 이 고등어 껍질 여기다가, 와, 뜨거워. 밥 이렇게 올려서
원숭이 밥 좋아하니까.
원숭이가?
그럼. 걔 빨리 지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아, 맛있다. 와, 여기는 여러분 안주가 저렴하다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말이 안 돼요. 저렴한데 들어갈 게 다 들어가 있네. 저 라면도 하나. 네. 와, 골뱅이 소면.
허파볶음 맛있을까? 허파 좋아해요?
먹긴 먹는데 찾아서 먹는 건 아니에요.
그래요? 좀 무서운데 도전하기.
아니 배찬적으로 내 그 하고 나 내가 내 수길이가 4시 10분 한 181.
일단 먹으면서 라면도 나오니까 골뱅이 양 무엇? 이거는 살짝 이따 하나 비벼서
근데
누구야?
골뱅이 올리고
이용이야 뭐 내내 알고.
골뱅이.
형님이 16분 1시간 10분. 4시 16분. 그러니까 형 내가 3시에 내가 알람 맞춰놨거든.
3시는 맞춰.
4시 16분. 1시간 10분이면은 내가 왜 그러냐면은 그 알람 뜬다 딱 뜨거든. 아니 카페 쓸게.
김치랑 먹으면 맛있긴 한데 이런 간장에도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두부는.
아이씨.
아유, 뭐라 그랬어. 또 그만두니까.
수길이가 성수형하고
사장님, 저 계란말이 하나 더 돼요?
합쳐가지고 우리가 7명이 돈이 아니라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감사합니다. 딱 들고.
나는 그냥 귀찮아.
형 해요.
아니야, 아니야.
대의원.
대응을 왜 해야 돼?
별것도 아니고 뭐 이번에 설날 뭐 선물 뭐 할까 이거 지가 다 해놓으면 여기 사인해서 이거야.
아, 지사장님이 얘기하는 거?
어? 아니. 위원장이. 지대장님은 그런 거 없어. 지대장님은 이거로 할게요. 그러면 돼.
음.
그런 거야.
난 지사장만 바꿨는데. 아,
약간 내가
면발이 일단 신라면인데?
이 사람이 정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아니 잠깐 인사
맞네.
인사를 해. 선배가 아니야. 내가 이번에 그래 좀 바꿀 해줬는데 우리 쪽은 다 나가서
나갈 사람들이 없어.
오케이. 라면이 3,000원. 역시 라면도 너무 저렴하네요. 근데 계란도 들어가고 추가로 고춧가루랑 파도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내가 내 돈 내가 상종이가 나온
아유, 뭘 나와. 아무튼 너가 이걸 해야지만 나중에
그게 코스다.
너가 좀 대의원 했잖냐.
그게 대의원했지 질병에서 이제 좋아서 누가 이거 하면서 이렇게 하고 그런 거랑 같은데.
상종도 그만 잘할 거야.
그리고 상종이는 어차피 혼자잖아요. 내가 걔는 상종이가 맞아.
이것도 파랑 같이 해서
대의원은 이번에 하고 진짜 거기가 그건 애들도 뽑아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뭐 쳤다는데 와서 자꾸 나 쫓아가.
형이 이번에 나오면 돼요.
아니, 난 안 가.
맛있다. 약간 양념이 매운 게 아니라 대파가 좀 매운 것 같은데, 생대파여서.
아,
에이,
너 신기해. 규칙이 그래서 지가 지금 친한 사람들은 집에
음.
아니 거기서 한번 해먹는데 여담처럼 나오면 나오게 하겠냐고 지부장이.
보통 이거 반 잘라서 주는데.
여기서?
무경민 정부가 가서 이렇게 하고 너는 이번에는 안 되지만 나중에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네가 할 생각에도 그거 주고 그래.
상종이
상종이가 가야 되는데 지부장 생각은 좀
상종이
어,
아유, 아유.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도 면 먹고 계란도 넣어주셔가지고 이렇게 국물로 먹으면서 안주로 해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왜냐면 지부장
근데 되도록 라면은 추가 주문으로 해야 되겠다. 왜냐면 라면이 3,000원이고 소주가 4,000원이에요. 너무 죄송스러우니까.
어.
신기하다 진짜. 안주 하나에 소주 하나 먹어도 10,000원 내도 남는 거스름돈을 받구나. 내가 어렸을 때 여기를 왔어야 됐었어. 맛있어 맛있어. 볶음김치에도 정말 김치 사이 딱 껴서 남은 거 싹싹 긁어서 와사비 간장. 김치 너무 아깝다. 이런 거 남으면 냉장고 넣어서 차갑게 먹어도 맛있는데. 오늘은 사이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또 가격, 말도 안 되는 이 실내 포장마차 또 집에 와봤는데, 여기는 건대 장현동에 위치하니까 한 번쯤 오셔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안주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많이들 방문해서 드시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더 맛있는 먹방으로 뵐게요. 안녕.